혹시 경기도 장애인 기회소득 들어보셨나요?
경기도 장애인 기회소득?
어울림의 세상을 만드는 당신께 경기도가 보내는 박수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인데요?
스스로 건강을 지키는 장애인 분들께 경기도가 기회소득을 드린대요.
신청 조건이 따로 있을까요?
장애인 복지법상 장애의 정도가 심한 장애인 중 현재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경기도인 분, 13세 이상 64세 이하이신 분이 해당합니다. 또 기준 중위소득 120% 수준 이하면 가능합니다.
그럼 얼마나 지원받나요?
건강, 사회, 성과 등 참여자에게 부여된 과제를 인증하시면 매월 10만 원씩 연간 1인 최대 120만 원이 현금 지급된대요. 경기도 장애인 기회소득, 한마디로 쉽게 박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신청하시거나 경기민원 24에서 온라인 신청 가능합니다. 가치 있는 활동에 정당한 보상을, 경기도 장애인 기회소득.